안녕하세요. 유로세라믹 영업팀 배상규 프로입니다. 막상 인테리어를 시작하려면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한 제품으로 벽, 바닥, 포인트까지 한 번에 마감 가능한 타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옷도 위아래 셋업으로 입으면 기본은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타일도 세트로 하면 실패 없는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답니다. 욕실, 주방, 현관 이렇게 공간별로 추천해 드릴 테니 모두 모두 집중하시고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어떤 분들께 세트형 타일을 추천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 요즘 업체 없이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셀프로 진행하다 보면 내가 고른 타일끼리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감각이 부족한가 싶어 답답하실 때가 생기실 거예요. 이럴 때 세트형 타일을 선택하시면 실패 없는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선택을 쉽게 하지 못하시는 분들, 이미 한 타일을 선택을 하셨고 나머지 타일을 고르려고 하는데 타일의 종류는 너무 많고 유로쇼룸에 시공되어 있는 한 공간 한 공간을 보실 때마다 이 타일도 예쁘고 저 타일도 예뻐서 결국은 선택이 힘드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세트형 타일은 시리즈 내에서 다양한 컬러가 생산되기 때문에 컬러 매칭을 보다 쉽게 할 수 있고 이질감 없이 포인트도 줄 수 있습니다. 괜히 어울리지 않는 타일을 매칭했다가는 공간을 굉장히 답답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 세트형 타일은 벽과 바닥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보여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 거실과 아트 월 같은 시리즈로 마감할 경우 추천드릴 세트형 타일은 브레이브 시리즈입니다. 브레이브는 돌 느낌의 타일로 다양한 vein과 자연스러운 표면 마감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사이즈와 컬러가 있어 어떤 인테리어에도 유연한 적용이 가능합니다. 거실 벽에는 가장 큰 사이즈 750에 1500과 거실 바닥은 중간 사이즈 450에 900을 사용함으로써 완성도 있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포세린 타일의 해배당 단가가 높아 부담이 되신다면 도기질과 포세린 타일이 같은 시리즈로 나오는 테라노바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테라노바의 도기질 타일은 베이스 타일과 포인트 타일이 함께 나오는 제품인데요. 벽에 사용 가능한 도기질 테라노바는 베이스 제품도 있고 포인트 제품도 있습니다. 벽과 바닥 모두 사용이 가능한 포세린 테라노바는 600에 600 사이즈의 무난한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트 월은 도기질 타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하시면 전체적으로 tone and manner가 맞는 공간도 연출하고 포세린으로 전체를 시공했을 때보다 인테리어 비용도 조금은 세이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공간은 욕실인데요. 욕실의 경우에는 KB네이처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샤워부스 쪽은 데코 타일을 활용하여 시각적으로 포인트를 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베이스 타일로 마감하시면 세련되면서도 지루하지 않은 욕실 인테리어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욕조까지 싹 타일로 마감하고 싶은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럴 땐 같은 시리즈의 포세린 타일로 바닥과 함께 시공해 주시면 훨씬 정돈되고 통일성 있는 인테리어가 되실 거예요. 욕실이 크지 않은 경우에는 스톤웨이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크지 않은 일반적인 욕실 사이즈에서는 벽을 300에 600, 바닥은 300에 300으로 시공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스톤웨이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 타일이라 컬러만 선택하시면 한 가지 톤으로 좁은 욕실을 보다 넓어 보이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현관에 추천드릴 세트형 타일은 DCI 마블원 시리즈입니다. 평소 대리석 느낌의 화려한 타일을 원하셨다면 강추드립니다. 600에 600과 600에 1200 두 가지 사이즈, 그리고 유광 제품, 무광 제품이 있어 원하시는 스타일로 벽과 바닥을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은 정사각형의 600에 600으로 로스 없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벽은 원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사이즈와 표면 마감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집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현관, 현관이 화려하길 원하신다면 유광, 좀 더 모던하고 차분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무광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벽, 바닥 포인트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세트형 타일을 공간별로 추천드려봤는데요. 열심히 세트형 타일을 멋지게 고르시고 마지막에 줄눈 컬러를 잘못 선택하시는 고객님들이 종종 계십니다. 최근에는 줄눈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타일과 최대한 조화롭게 매치하여 매지선이 눈에 띄지 않게 시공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유로에서 다양한 회사의 줄눈 컬러 차트도 확인하셔서 줄눈에 대한 고민을 최소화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타일 외에도 더욱 다양한 타일들이 유로세라믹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타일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매지 등이 고민되신다면 언제든지 온라인으로는 유로세라믹 인스타그램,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문의해주세요. 오프라인으로는 학동역 2분 거리에 위치한 유로 서울 쇼룸과 곧 오픈될 유로 곤지암 쇼룸이 있는데요. 유로세라믹 홈페이지에서 방문 예약 후 오시면 사은품과 함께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유로세라믹 영업팀의 배상규 프로였습니다. 학동역 2분 거리에 위치한 유로 쇼 <laughs> 오픈될 유로 다시 한번
곧 오픈될 유로 곤지암 쇼룸.
곧 오픈될 곤지암 쇼룸이 있는데요.
유로 안 했죠?
곧 오픈될 유로 곤지암 쇼룸이 있는데요.
유로. <laughs>
<laughs>